아무튼 그럼 풀 썰이 있어요. 네. <laughs> 네, 그럼 썰풀이 있어요라고 그랬어요? 와, 돌았다. <laughs> 나 아무튼 풀 썰이 있어요. 네, 풀 썰이 있는데 제가 엄마랑 같이 쇼핑을 했어요. 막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쇼핑을 했는데 쇼핑을 다 하고 떡볶이 집에서 엄마랑 떡볶이를 먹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초등학교 6학년인가 5학년이었는데 그때부터 노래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떡볶이를 먹으면서 처음으로 얘기를 한 거죠. 엄마, 나 가수가 돼야 될 것 같아. 이랬어요. 난 노래하는 걸 내가 좋아하는 것 같다. 나 가수가 꼭 되고 싶다. 이랬더니 엄마가 되게 당황하는 거예요. 뭔가 어? 네가 노래를 좋아했었어? 막 이러는 거예요. 왜냐면은 뭐 여느 어머님들은 다 똑같겠지만 여느 어머님들과 똑같이 저희 어머니도 저를 영재라고 생각하셨거든요. 한때는 되게 공부를 잘하는 <laughs> 영특한 아이라고 생각하셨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어머님은 뭔가 검사라든지 변호사, 판검사 쪽으로 보내실 생각을 머릿속으로 하고 계셨나 봐요. 그때부터. 근데 제가 그때 가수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되게 당황을 하시면서 네가 노래를 했다고? 뭔가 당황을 한 거죠. 근데 그때 제가 정말 초등학교 때인데 초등학교 때 처음 노래방을 친구들이랑 가보고 진짜 노래 부르는 게 너무 좋아서 막 혼자도 가고 막 그랬었거든요, 노래방을. 근데 그거를 가족들은 모르고 있었는데 아무튼 되게 당황했어요. 되게 당황하고 그래서 참 중학교 때까지는 그냥 알고만 있고 공부를 계속 푸시하셨어요, 어머님께서. 저를 영재로 생각하셔가지고 푸시를 하셨는데 제가 <laughs> 나 진짜 가수 해야 된다 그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그러면 내가 증거를 내가 잘하는지를 보여주겠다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막 이런 이것저것 대회를 좀 많이 나가기 시작했어요. 제가 약간 뭐 시에서 하는 가창대회, 뭐 도에서 하는 대회, 학교에서 하는 거, 뭐 그냥 백화점에서 하는 거 막 이것저것 다 나갔어요. 그래서 상을 받았죠. 막 1등도 하고 막 뭐 2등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또 엄마한테 백화점에서 1등 하면은 상품권을 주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품권 주는 거 엄마한테 주고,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신뢰를 드린 거죠, 제가. 그래서 아, 그럼 노래 좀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는 고등학교 들어가서 한 고등학교 2학년 정도부터 공부에 손을 좀 놓고 본격적으로 노래를 해봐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노래를 열심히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궁금한 거?